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서 천육 페이지 이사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네, 말씀 제가 앉아 여러분들 앉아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멸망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물을 향하여 분노하사 그들을 치시며 상하게 하셨느니라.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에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그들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마르되 그 만상의 숫자는 흙이 포도나무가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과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으로 호수에 있고 그 살육에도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부유하시는 시온 산을 위하여 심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낮이나 밤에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얼굴 세상에 황무하며 그를 지날 자는 영원히 없겠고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그들이 국가를 일으켜 개인들을 풀어들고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들 짐승이 이들과 만나하며 그 긍휼을 구하며 비리가 그 사이에서 쉬는 척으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책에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도우셨음이라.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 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다시 등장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모든 민족 앞에서 어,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모든 민족을 부르시고 그 앞에서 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삼십사 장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하죠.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하면서 땅과 땅에 충만한 것, 모든 것들, 모든 만물들이 어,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며 모든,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어, 이야기를, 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열방들을 향하여 진노하셨다고 이 절을 말하고 있죠. 그들의 만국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어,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경험하는데, 어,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은 어, 공의로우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리고 진노하시고 죄를 그냥 덮어두시지 않는 하나님으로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본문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러셔도 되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 잔인하게 어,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어, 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어, 이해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말씀을 읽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생각들을 어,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살육당하게 하셨다고 하면서 어, 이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을 두루, 하늘들을 두루마가, 두루마리 같이 말리시는 어, 그러한 심판을 선언하고 계세요.
어, 하늘의 두루마리처럼 마, 말아버리시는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세상의 포도나무나 어, 무화과나무가 말라가 버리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서 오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계속 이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좀 흥미로운 것은 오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드러나는 심판이 어, 에돔이라는 족속, 에돔 족속에 관한 심판으로 제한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모아놓고 하나님이 공의로우심을 보여주시고 계시는데 갑자기 에돔 족속에게만 말씀하고 계세요. 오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아멘. 심판받을 민족의 대표처럼 에돔 민족 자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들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상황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민족들과 친척이었죠. 네, 에서의 후손들, 에서의 후손들이 이 에돔이었는데 남동부에 사는, 이스라엘 남동부에 사는 이웃, 이웃 민족으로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그러니까 남왕국 유다가 멸망할 때 이 에돔이 어, 명예롭지 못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 에돔을 가지고서 에돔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하나 뭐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은 없어요. 왜 에돔이 심판을 당하고 있는지. 그런데 본보기처럼 에돔의 심판을 보고서 다른 민족들이 돌아오기를 바랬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에돔이라는 말이 어, 말뜻에서 붉다, 에서가 붉은, 어, 붉은 사람이잖아요. 이 에돔이라는 말이 어, 빨갛다라는 말이 담겨 있어요. 그러면 오늘 본문 오 절에서부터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아, 빨간 것들이 계속 생각이 나요. 하나님의 칼이 임하는데 일단은 땅 위에 피가 흥건하게 돼요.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 에돔의 수도인데요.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아멘. 에돔을 심판하신다고 하는데 피가 흥건하게 되죠. 들소와 송아지와 숫소가 도살장에 내려가서 칠 절에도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그러니까 에돔 땅이 피로 물들여지는 상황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 뒤에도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때 그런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라고 하면서 어, 이 땅 위에 피가 흥건하게 뿌려진 땅 위에 불이 떨어지고 또 연기가 나고 빨갛게 불타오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에돔이라는 족속, 이 족속의 이름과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어, 이 당시에 듣던 사람들에게는 좀 더 어, 매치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에돔의 신에 에돔이 이렇게 심판받는 모습을 생각해 보면 어, 또 한편으로는 희생제사 같은 생각도 들어요. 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모습처럼 소와 어, 뭐 양과 염소를 잡고 그것들이 피에 물들여지고 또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 어, 그 땅이 불붙는 역청이 되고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는 연기가 끊임없이 흘러 어, 끊임없이 연기가 이렇게 떠오르게 되는 그런 어, 제사 예식과 같은 그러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에돔이 이렇게 심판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땅은 가시나무가 자라는 땅이 되고 견고했던 성이 엉겅퀴와 세품이 자라는 땅이 되어서 어, 승냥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거라고 말합니다. 어, 에돔 땅의 에돔 성읍에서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고 숫염소가 그 동료를 부르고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게 되고 부엉이가 깃들이고 알을 낳고 솔개들도 거기에 모이는 곳이 될 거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에돔이라는 한 도시, 그 성읍이 완전하게 무너지게 되고 마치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던 것처럼 에돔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다 없어지게 되고 그곳에 동물들이 어, 모이게 되는, 그리고 많은 여러 동물들의 어떤 주거지, 거주지가 되는, 거주할 수 있는 곳이 되는 곳으로 바뀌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산이 터진 것처럼 어, 땅에서 화산이 터져서 그 땅이 완전히 달라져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되는 것처럼 에돔이 그런 심판 앞에 있을 것이라고 본문은 에돔에 대해서, 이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심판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여기에 십육 절처럼 또 십칠 절처럼 말씀하고 계신다는 건데요. 우선 십육 절에서 에돔을 심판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아멘. 에돔 땅에 모여들고 있는 동물들이 다 짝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노아의 홍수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동물들을 다 불러 모으셨듯이 이 에돔 땅에 이제 에돔이 멸망하고 난 뒤에 모이는 동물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짝을 찾아서 불러 모으십니다. 마치 방주에 동물들을 태우듯이 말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 즉 동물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눠주셨던 것처럼 이 에돔 땅, 하나님이 멸망시키는 이 에돔 땅을 각각 각종의 동물들에게 나눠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에돔 땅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을 모든 민족들이 듣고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사 장 말씀과 짝이 되는 하나의 말씀이 있어요. 어, 삼십오 장의 말씀인데요. 어, 삼십사 장 말씀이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했다면 이 짝이 되는 말씀인 삼십오 장의 말씀은 유다에 대한, 예루살렘에 대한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어요. 민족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의 이 메시지, 어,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면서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처럼 에돔 족속에게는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공의로움을 드러내시고, 또 삼십오 절에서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한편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어, 또 다른 면에서 이 에돔이나 다른 강대국들에 비해서 이 이사야서를 기록하고 있는, 그리고 이사야서를 읽고 받아들이는 예루살렘 민족들은 굉장히 약소한 민족이었어요. 늘 강대국의 이 압박 가운데서 살아갔던 민족들, 늘 억눌려 있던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민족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의 죄를 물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고 이렇게 선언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어, 가난하고 힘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이 공의로운 심판의 메시지가 어쩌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되었을 수 있을 겁니다. 저 강대해 보였던 나라들, 나의 잘됨을 시기했던 이 에돔 민족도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보시고 진멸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들려지고 선언되었을 때 약소하고 눌렸던, 그리고 늘 강대국의 어떤 지배를 받고 살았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실낱 같은 희망으로 하나님이 자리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세상의 죄를 그냥 바라보고 계시지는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끝없이 참으시지만 결국 하나님이 돌이키지 않는 백성들에게는 이 심판을 선포하고 집행할 수밖에 없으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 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이 귀한 주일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억눌리고 힘들었던, 그리고 늘 포로로 살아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 심판의 메시지가 삶의 희망이 되었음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나쁜 것을 나쁜 것으로 두지 않으시고 죄를 죄로 바라보지 않으시며 늘 공의롭게 그 죄의 대가를 치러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의 손을 부여잡기를 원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손을 부여잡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늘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시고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